저도 사업 초기에 이제 그때는 나이가 좀 어리다 보니까 학생으로 오해받고 음, 여기 학교 아니니까 공부 더 하고 오라는 무시까지 당했었어요. 그때 생각하면 이제 아직도 분노 <laughs> 잊혀지지가 않아요. 옷을 만들려면 뭐가 있어야 되죠? 어, 원단이랑 부자재가 있어야겠죠? 그럼 원단은 어디서 구할 수 있을까요? 뭐 다들 많이들 아시겠지만 동대문 종합시장이에요. 원단 샘플은 이렇게 명함이랑 비슷하게 요런 거랑 커버링 해놓은 음, 요런 스와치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이 스와치는 어, 어떻게 받죠? 아무나 줄까요? 아니에요. 저도 사업 초기에 이제 그때는 나이가 좀 어리다 보니까 학생으로 오해받고 음, 여기 학교 아니니까 공부 더 하고 오라는 무시까지 당했었어요. 그때 생각하면 이제 아직도 분노 <laughs> 잊혀지지가 않아요. 이런 경험 때문인지 이제 원단시장에 가면 도매에 못지않게 이제 쫄아가지고 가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준비했습니다. 사실 근데 이렇게 긴장하실 필요는 없어요. 여기도 기본적인 룰만 아시면 이제 뭐 동대문 저희 같은 도매와 비슷하게 오케이. 사실 도매 시장보다 더 쉽죠. 이번에도 제일 궁금해 하실 만한 내용과 어, 꼭 필요한 내용들로 구성해봤어요. 일단 어, 어디에 가면 어떤 원단이 있는지 대략적인 내용이랑 스와치 받는 법, 뭐 스와치 읽는 법, 원단 발주하는 방법, 기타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가시기 전에 큰, 그 원단시장 가시는 큰 목적이 뭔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두 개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어떤 상품에 필요한 특정한 원단을 찾으러 갈 때. 두 번째, 그냥 전반적인 시장 조사랑 뭐 트렌드 조사를 하러 갈 때. 이때 둘 다 봉투가 필요합니다. 걷다 보면은 엄청 양이 많아져서 어, 꼭 봉투가 있으신 게 좋아요. 그렇다고 이제 갖고 가시라는 건 아니고 어, 봉투는 원단 업체에서 하나만 달라고 저번에 저희 그 사입 영상에서 대봉 주세요 하는 거랑 비슷하게 이제 걷다 보면은 어, 하나 봉다리 하나 달라고 하면은 요즘에 잘 주시거든요. 그렇게 받으시면 되고, 특정 원단이 필요할 때는 그 원단이 있을 만한 곳에 집중적으로 가서 그 원단을 찾으시면 돼요. 갈 때마다 이제 다 원단 시장을 돌게 되시면 일을 하실 수가 없을 정도로 엄청 넓고 이제 다양한 가게들이 있기 때문에 어, 힘들거든요. 대신에 전반적인 시장 조사가 필요할 때는 어, 다 돌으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주로 에스에스나 에프더블유 뭐 이렇게 시즌이 변경할 때 한두 번 꼭 다 둘러보는데, 이때는 트렌드 및 원단 종류, 컬러들을 참고하시기가 좋아요. 신컬러들이 이제 나오기 때문에 그 시즌에 맞는. 어, 이때도 봉투는 더 큰 대봉으로 준비하시는 게 좋아요. 자, 아까 말씀드린 이제 내용들 하나씩 풀어볼게요. 일단 스와치는 돈을 주고 사오는 게 아닌 그냥 샘플이에요. 원단에 대한 내용이 간략하게 들어있고 담당자나 가게 주소 또는 연락처 같은 게 들어있는 명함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판매자 입장에서는 스와치 가져가는 게 좋죠. 그렇지만 다 그렇게 이제 뭐 바쁜 매장들이 사실 친절하진 않아요.
그래서 그냥 예의를 지켜서 달라고 하시면 뭐 특별한 문제 없이 다 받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뭐 스와치가 되게 많잖아요. 근데 거기서 어, 이거 주세요 하고 한참 있다 또 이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하면 이제 일에 아무래도 하고 계신 분들한테 지장을 줄 수 있으니까 쫙 보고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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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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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주세요 라고 하고 한 번에 받으시면 뭐 크게 문제 없으실 거예요. 어, 의류 도매처럼 근데 상호를 물어볼 수 있어요. 어디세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호가 좀 있어야 하는데 이제 아직 상호가 없으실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하나를 이제 예비적인 상호를 하나 준비해 가시고 상가도 물어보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요즘엔 개인 브랜드들 워낙 많으시고 사실 그러려고 이제 지금 준비하고 계신 거니까 어, 개인 브랜드라고 하셔도 됩니다. 이번에 이 번 스와치를 읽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스와치는 자, 여기 보이시나요? 음, 여기 앞면이에요. 스와치에는 여기 상호 있고요. 상품명이 있고요. 그리고 혼용률이 있어요. 그리고 어, 중요한 지금 여기 보시면 어, 여기는 지금 음, 여기 폭이 있죠. 이거는 원단의 넓이에요. 어, 그 넓이를 가지고 그 우리가 길이, 야드라고 하는 그 길이를 길이에 맞춰서 어, 주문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뭐 일 야드면은 뭐 어느 정도. 그리고 원단에는 요렇게 지금 보면은 칼라별로 조각조각 나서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근데 여기 안에 이제 번호가 있어요. 칼라 번호 스티커가 붙어 있어요. 그리고 뒷면에는 대체적으로 연락처랑 이제 호수가 적혀 있어요. 이거 그냥 뭐 별로 어려운 건 아니에요. 이 각각의 내용 뭐 혼용률도 아실 거고, 어, 이 원단 폭은 사실 요척을 내는 거, 그러니까 원단이 얼, 이 옷을 만드는데 얼마나 소요될 건지에 대한 소요량, 그러니까 요척을 받는데 아주 중요한 거기 때문에 사실 여기 보면 조금 보드채로 진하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돼 있는 이유가 이제 거의 제일 많이 물어보는 거. 이거랑 사실 단가죠. 요 기본 정보가 여기 스와치 택에 다 담겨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가지고 가서 뭐 이런 뭐 여러 가지 원단들을 다 보고, 아, 이 원단으로 해야겠어 라고 결정하시면 어, 샘플을 이제 내 보셔야죠. 이제 샘플 발주하는 방법과 사실 원단 발주하는 방법이 특별히 다르진 않으신데, 어, 필요한 원단을 발견을 하셨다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상품명, 칼라 번호, 아이고 떨어졌네. 칼라 번호 이런 식으로 확인하시고, 그리고 내가 필요한 야드수, 뭐 샘플이면 보통 내가 필요한 야드수, 샘플이면 보통 뭐 이 야드, 뭐 삼 야드 안에서 거의 해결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뭐, 어, 여러 번 가셔서 샘플을 여러 번 내야 되는 상황이면 한 번에 샘플값을 받으시는 게 더 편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받으신 다음에 야드수를 확인하시고 전화보다는 사실, 어, 톡이나 문자로, 어, 발주를 추천을 해드려요. 사람이, 어, 이유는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누락이나 실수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나중에 내역을 체크를 해야 하는데 이제 전화로 했을 경우에는 확인 좀 어렵기 때문에, 어, 분란의 소지가 없게 그냥 문자나 요즘은 거의 카톡이 있으시거든요. 여기 보면은 네, 핸드폰이 다 있죠? 이렇게 이제 카톡이나 뭐 문자로 주문을 주시는 게 제일 정확해요. 그리고 챙겨야 하는 게 원단을 뭐 원단 그 가게 안에 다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즉 올라오는 시간을 확인을 하셔야 하고요. 원단 수량이 많을 경우에는 이제 공장에 보내주기도 하는데 거래처마다 수량이 기준이 다 달라요. 그래서 얼마까지 이제 공장에 보내주는지를 한번 확인하셔야 돼요. 그리고 결제를 해야 이제 원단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결제 방법은 사실 여기도 도매다 보니까 카드가 안 돼요. 그래서 현금 입금이나 현장 결제인데 거의 이제 뭐 샘플감 같은 경우는 상관이 없지만 원단 같은 경우에 세금계산서가 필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금 결제보다는 이제 어, 통장으로 거래하셔서 이것도 내역을 남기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어, 그렇다면 어디에 어떤 원단이 있을까? 어, 요거는 제가 간단하게 여기 텍스트로 남겨드릴 건데, 음, A동 삼 층에 보통 대부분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자켓 원단, 뭐 셔츠 원단, 우븐이라고 하거든요. 저희 보통은 이제 직기 원단이라고도 많이 표현하는데 직기, 우븐, 데님 요런 류들이 있고요. B동 이 층에는 레이스 종류들이 좀 많아요. 그리고 어, D동이랑 C동 이 층 다 다이마루라고 보시면 되고, 일 층에는 부자재들이 대부분 있고, 오 층에는 이제 일반적으로 옷을 만드시지 않는 분들도 자주 가시는 액세서리, 어, 가게나 또는 액세서리 관련 부자재 재료들을 판매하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만약에 초보시라면 한동안은 자주 나가서 필요한 아이템을 찾으시다 보면은 원단 지리가 이제 대충 눈에 들어오실 거예요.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디자이너, 그러니까 직원이 있기 때문에 자주 나가지는 않아요. 그래서 뭐 시즌이 바뀌거나 이제 필요한 원단을 디자이너가 이제 가지고 오지 못한다, 못 찾는다 그러면 이제 그럴 때, 어, 주기적으로 방문하는 편이에요. 개별 상가들은 근데 많이 바뀌지만, 어, 품목이 바뀌지는 않기 때문에 위에 아까 말씀드렸던 그 부분 참고하셔서 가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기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만약에 차를 가져가실 거면은 현대시티 아울렛에 주차를 하시고 식사를 하시면 이제 금액에 따라서 무료 주차가 가능합니다. 참고하시고요. 저는 갈 때마다 거기에 세워요. 그리고 안에서는 많이 걸어야 하니까 운동화와 갈, <clears throat> 운동화와 간편한 차림 추천해드려요. 학생처럼 보이거나 쭈뼛거리면, 어, 제품하는 사람처럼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당당하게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즘에 사람이 많이 없어서 예전보다 많이 친절해졌어요. 그러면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쉽게 하는 자체 제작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 영상과 다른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고 참고하세요.